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그룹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기준 환율은 천이백구십이 점 이사 원, 삼 점 칠오 그램 당금 가격은 삼십만 천이백이십육 원, 은 가격은 삼천오백사십삼 원, 백금 가격은 십사만 팔천이백칠십팔 원, 팔라듐 가격은 이십일만 백팔십칠 원입니다. 금 가격은 파월 발언 후 금리 인상 가능성에 소폭 하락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의회 증언을 통해 매파적인 기조를 이어가겠지만 시장이 예상한 수준을 넘어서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이날 발언은 지난 유월 에프오엠씨 정례회 이후 나온 기자회견과 거의 일치합니다. 하반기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여전한 만큼 금 가격이 중장기적으로는 상승할 수 있다는 분석도 대두됩니다. 만약 하반기 경기 침체로 주가 급락이 촉발될 경우 금 가격은 온스당 삼천 달러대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망됩니다. 이상 한국금시장그룹에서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올라오는 골드 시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